자, 이거 알파드고요. 외장 컬러는 화이트고, 보시면은 헤드램프도 굉장히 또 인상적입니다. 이런 날개형 데일라이트도 너무나 이쁘고, 지금 알파드 같은 경우에도 인기가 굉장히 또 많은데 제가 아까 시승차 올려놨거든요. 시승차 그 precious metal 그 은색이 좀 빨리 나오고 요 흰색도 좀 빨리 나오고, 계약하시게 되면은 뭐 한 세 달, 빠르면 세 달 정도 안에 빨리 드릴 수 있으니까요. 확실하게 구매 의사가 강하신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알파드가 승차감도 굉장히 또 편하지만 연비도 좋고 가격이 또 거의 일억이기 때문에 뭐 비교 대상이 없죠. 비교 대상도 없고 라이벌 상대도 없고 그 정도로 메리트가 높은 모델입니다. 없어서 못 사는 차고 지금도 뭐 많이 출고가 되고 있고요. 보시면은 실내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전폭이 천구백이 안 되고 천팔백팔십 정도가 하는데 실내 공간을 또 굉장히 또 여유롭게 뺐기 때문에 너무나 좋습니다. 너무나 넓고 쾌적하고, 보시면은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굉장히 또 넓고요. 제이비엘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paddle shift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고, active cruise control이랑 뭐 사용하실 수가 있고 차선 이탈 방지, 특히 요 active cruise 같은 경우에는 active cruise를 일반 크루즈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 변경도 돼서 그래서 더 좋고, 요 인터페이스도 굉장히 또 화면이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굉장히 또 좋습니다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스티어링 열선 다 들어가 있죠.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, 에코 모드, 이브이 모드, traction control, auto hold, 전자식 충전, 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그리고 카메라 화면도 굉장히 또 넓어서 보기도 편하고요. 이런 것도 괜찮고, 특히 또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시트를 끝까지 밀어버리시면은 이 시트가 고장이 나기 때문에 이 열 시트를 끝까지 밀면 안 돼요. 그래서 이 열 시트는 항상 조심해 주셔야 되는 거고, 네. 시트는 요걸로 조절하시면 되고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. 왼쪽은 왼쪽에 있고 오른쪽은 반대로 또 오른쪽에 붙어 있고, 왼쪽은 컵홀더, 요 오른쪽은 이제 테이블, 테이블이 들어가 있고, 요 반대로 이쪽, 이쪽에 테이블이 있겠죠. 그리고 여기 아이폰 같은 걸 통해서 이제 시트, 이제 안마 시트 테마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도 되니까요. 되게 더 좋고, 그리고 스카이 라운지도 들어가 있으니까요. 되게 또 좋고, 그리고 또 sunblind도 자동으로 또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보시면은 뒤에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입체적이라서 너무나 좋고, 트렁크 여는 버튼은 이쪽에 있어요. 이걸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고. 트렁크, 사, 트렁크는 잘 사용 안 하시는 공간이니까 요거 삼 열 같은 경우에는 접어가지고 이렇게 갈라지거든요. 아, 삼 열에도 이렇게 선블라인드가 들어가 있네요. 이런 것도 괜찮고, 닫는 버튼은 이쪽에도 있습니다. 왼쪽에도. 양쪽에서 열고 닫으실 수가 있으니까요. 실용성도 너무나 좋고. 그리고 알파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어 스포일러 형태도 굉장히 또 스포티하기 때문에 아, 주행 안정성도 굉장히 또 좋습니다. 입체적인 테일 램프가 되게 또 만족도가 높고 멋있죠. 날개형이라서. 이것도 하실 분은 뭐 최대한 빨리 드릴 테니까요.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알파드.